안녕하십니까. 가람 상황버섯입니다. 저희 가람 상황버섯은 약 한 달 이상의 후배양 기간을 끝내고 드디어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이 년차 첫 관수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저희는 칠십오 퍼센트 차광막과 오십오 퍼센트 차광막은 완전히 열어두었고, 측면 창은 완전히 닫아 내부 온도를 삼십 도 이상 올려놓은 후 관수를 시작합니다.
아빠 오늘 물 안 줘도 돼?
관수량은 첫날이니만큼 종목이 흠뻑 젖을 수 있도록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를 관수합니다. 이는 겨울내 한 방울도 없이 말라있던 종목의 뼛속까지 수분을 공급해 주어 종목 속에 자고 있던 종균을 깨우고 활성화시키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저희는 오전부터 정오까지 내부 온도를 삼십 도 이상 올린 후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관수를 합니다. 이후 관수를 중단하고 해가 떨어지기 전까지 내부 온도를 다시 올려 밤을 보내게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내부 온도를 올린다고 너무 늦은 오후에 관수를 하게 되면 해가 떨어지면서 내부의 온도 또한 급격히 낮아진 상태로 밤을 보내게 되며, 이는 곧 종목 약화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늦어도 다섯 시까지는 관수를 마치고 다시 내부의 온도를 올려놓고 밤을 보내야 합니다. 이 일째 되는 날은 같은 방법으로 하되 두세 시간 정도로 관수를 합니다. 삼 일째 되는 날은 한두 시간 정도면 충분할 것입니다. 그 이후는 종목이 마르는 상태를 체크해 가면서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가량의 관수를 하면서 점차로 십오 분에서 삼십 분으로 관수의 시간을 줄이고, 관수의 횟수를 늘려갑니다. 닫아두었던 측면창은 관수 후 육 일에서 칠 일 정도가 경과되면 종목에 노랗게 종균이 배어나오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일산화탄소가 서서히 발생되기 때문에 천정 환기구를 삼십 센티미터 정도 열어주고 측면 창 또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열어주어 하우스 내부에 일산화탄소가 대류되어 잘 배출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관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시간가량 관수 후의 모습입니다. 종목이 속까지 흠뻑 젖을 수 있도록 관수하였습니다. 이 방법은 어디까지나 저희 가람 상황버섯만의 재배 방법이오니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